여러분 이제 뭐 소문으로 들으셨겠지만은 세미 세일즈 마스터 150만 PV만 되면은 이렇게 한 달에 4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한 20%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그러면은 이제 후원수당하고 하면은 한 80에서 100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는 그 단계가 하나 이제 생겼습니다. 우리는 이제 바로 실시를 못하는 것은 법이 3개월 이렇게 공시를 하고 나서 하도록 돼 있어서 이제 4월 전반기, 후반기부터는 이제 그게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일즈 마스터 되는데 1년 걸리고 2년 걸려서 너무 사업이 힘들어요. 중간에 주저앉았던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조금은 쉽게, 아, 절반만 가도 돈 100만 원은 되는구나. 그러면 어때요? 이제 거기서 다시 한번 이제 점프를 하면은 세일즈 마스터 가게 되고, 그것이 오토로 되면은 한 200만 원 정도는 소득이 되는, 이런 이제 첫 단계가 계단이 너무 높다고 해서 이제 우리 리더분들의 요청과 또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연구를 해서 이제 중간 단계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판매사가 아니고 판매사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예, 그 판매사가 있다 보니까 이제 판매사를 이렇게 후원하다 보면은 나는 세일즈 마스터를 좀 쉽게 가게 되고, 그러면 이제 다이아몬드도 유지가 쉬워지고, 그래서 아마 직급 달성해놓고 유지를 잘 못하셨던 분들 계속해서 유지하는데 매우 도움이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요즘에 이제 부업으로 뭔가 하고 M 잡느라고 그래가지고 여러 잡을 가지고 일하는 분들, 그런 분들도 이제는 많이 애터미에 조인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애터미가요, 사실은 이 전업으로 뛰는 사업자들에게도 정말 좋은 수당 프로그램이 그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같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좀 아는 사람이 시작을 한다면은 저는 이렇게 해요. 주변에 이렇게 양쪽으로 2명 이상, 한 서너 명 정도의 세일즈 마스터 할 사람들을 세우고 저는 처음부터 다이아몬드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밤도 낮도 없이 24시간 내 파트너들을 세일즈 마스터를 유지를 시키는 거예요. 그 대신에 명단 다 적으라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만나러 다니는 거예요. 사실 우리 초창기 제가 스폰서였던 거 아시죠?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들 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찜질방에서 자면서 어디든지 가가지고 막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처음부터 바로 세일즈 마스터 다이아몬드 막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렇게 하겠어요. 그 대신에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험이 없으면은 그 전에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거예요.
수당체계 제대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될까요? 못해도 될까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 파트너들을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제품 설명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제품에 관심이 있으면 제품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수당체계에 관심이 있으면 수당체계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이 사업의 비전에 관심이 있으면 이 사업이 얼만큼 큰 꿈을 이룰 수 있는 이런 비전업을 한 그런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 능력을 갖춰가지고 자, 본격적으로 출발한다 하면은 그때는 바로 다이아몬드 정도 해서 내 밑에 한쪽에 서너 명씩, 서너 명씩. 왜냐하면 둘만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서너 명씩 세일즈 마스터를 동시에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전업으로 뛸 수 있는 그런 수당체계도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절박한 상황이다, 생계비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정말 전적으로 뛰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소득도 좀 있고 여유가 있으면은 뭐 천천히 부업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도 되고, 그래서 각자 사정에 잘 맞도록 수당체계를 만들어 놨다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절대적인 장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한번 소비자를 만들어 놓으면은 지속적으로 반복 구매를 자발적으로 해준다는 거. 이것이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이 뒷받침을 해주기 때문에 애터미는 성공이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냥 가가지고 한번 카드 긁어가지고 물건 사도록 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계속해서 새로운 사람하고 새로운 사람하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기존의 다단계 사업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애터미에서 이제 이 부업으로 하실 분들은 뭐 나름대로 부업으로 하시고요. 정말 내가 전업으로 뛰어야 되겠다 하면은 다부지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